네, 안녕하세요. 덕비서당입니다. 네, 여전히 어여쁜 우덕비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격몽요결 시간은 십 강째입니다. 열 번째 수업 지신장 여전히 하고 있습니다. 네, 지신장에 어, 어, 육, 칠, 팔 번을 하겠습니다. 네, 모르는 낱말 살펴보기로 해요. 네, 모르는 낱말. 음, 아, 요, 여기 육 번 사항에는 없죠. 요 자불집 하나, 어, 이것도 다 배운 거예요. 네, 어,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위학이라는 말이 있죠. 위학, 여기도 위학 이렇게 돼 있으니까 위학이라는 건 할 위자죠. 그대로 말 그대로 학문을 하다 이렇게 해도 되고, 뭐 학문을 행하다, 이렇게 학문을 행하다, 어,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하다가 보편적이죠. 네, 하는 게 행하는 것이니까요. 네, 학문을 함이 날마다 쓰는 행사의 사이에 있으니, 그렇죠. 어, 학문, 아, 그 배울 학에다가 그럴 문자이면은 공부하는 것이잖아요. 그 글을 배우는 것, 그런 것이니까 그런 건 뭐 도서관이나 또 어디 자기 방에서 책상에서 어, 공부하는 별다른 시간을 가질 수가 있겠지만, 한마디로 지식을 익히는 일은 그렇지만 삶의 지혜를 익히고 그때그때 순간순간 느끼고, 어, 깨닫는 것들이 배우고 묻는 것이라면 그것은 매일 내가 행동하고 움직이고 하는 그 순간순간 매 순간마다 공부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날마다 쓰는 행사의 사이라는 얘기예요. 그런 사이에 있으니 만약 평소 거함에, 평거는 평소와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약 평소 거할 적에, 음, 늘 그렇죠. 특별한 날 아니고, 어, 늘상 오늘 오늘 한 날짜에 거처, 어, 내가 사, 살아, 어, 그, 어, 살아내는 곳에서 항상 차분히 행동하는 것이 공손이에요. 그래서 차분히, 어, 자신을 다스려가는 것, 그러니까 거처에 공손하며, 그리고 이, 그런 다음에 우리가, 어, 일을 잡잖아요. 일을 하는 거죠. 일을 잡음에 공경하며, 어, 공경의 의미는, 어, 조심한다는 의미가 더 깊어요. 여기에서 일 잡는 데는. 어, 그러니까, 어, 또 어, 사람과 더불어 충성한 즉, 그러니까, 어, 거처공, 집사경, 여인충이죠. 그러니까 사람과 마주대해서 사람을 대할 때는 어, 그 사람에 집중해서 정성을 다하는 일이죠. 어, 간혹 보면은 사람하고 함께 이야기하는데 보면은 요즘 사람들은 거의 뭐 휴대폰 이렇게 만지작 만지작하고 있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저 사람이 내 얘기를 들어주는 건가, 우리 얘기에 공감하고 있는 건가, 이런 의문이 들 때가 있으면 참 그 사람하고 얘기할 때 김새죠. 네. 그래서 그러지 아니하고 사람과 마주대었을 때 진심으로 정성으로, 그것이 충이죠. 네, 그거, 그것이 일용행사지간이에요. 지금까지 얘기한 게 거처공, 집사경, 여인충이 일용지 행사지간이에요. 그러니까 사람과 더불어 충성한 즉 이것을 이름하여, 그러니까 시명이나 시위나 같은 말이에요. 이것을 이름하여 위학이라 하니, 이런 얘기예요. 학문을 한다 하니 글을 읽는 자는 이 이치를 밝히고자 할 따름이니라. 문장 쉽죠? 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학문을 함이 날마다 쓰는 행사의 사이에 있으니 만약 평소 거함에 거처가 공손하며 이를 잡음에 공경하며 사람과 더불어 충성한즉 이것을 이름하여 학문이라 하니 글을 읽는 자는 이 이치를 밝히고자 할 따름이니라. 혹은 이 도리를 밝히고자 할 따름이라, 이래도 괜찮습니다. 네, 그 다음 칠 번 보겠습니다. 네, 칠 번도 많이 들었던 얘기죠. 예, 어, 모르는 낱말, 어, 빛날 화, 또 사치할 치, 방화달 때 막을 어, 어, 그리고 뭐, 어, 거, 어, 위험위, 거동의. 여기 이 고쯔가 아니에요. 이럴 때는 법칙 칙입니다. 네, 됐습니다. 자, 이제 옷, 의복은 가히 화려하고 사치하지 않을지라. 추임한 막을 따름이요. 네, 그렇죠. 따름과 뿐에 대해서는 한두 번 제가 말씀드렸죠. 네, 뿐은 여지가 없는 것이지만 따름은 여지가 있는 것이에요. 좀 넉넉한 표현이죠. 그 정도다 이런 말이에요. 그 정도다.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옷을 검소하게 입으란 얘기죠. 어, 저도 요즘 티비 그 다큐에 보니까 그 옷이 주는 공해가 어마무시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우리 그 잘 사는 나라, 선진국가에서 그 누리는 그 많은 혜택들에 비해서 그 우리가 입고 있는 이 막 아주 다량의 그 옷의 수요에 따라서 그 버려지는 것들이 다 방글라데시나 네팔 뭐 이런 뭐 그 가난한 나라에다 갖다 버리더라고요. 어, 그 영상을 보고 저도 음, 많이 죄책감과 함께 반성이 되었어요. 그래서 가능한 한 저도 음, 옷을 안 사보기로. 그래서 지금 한 두세 달 이제 실천은 하고 있는데 <laughs> 그래도 가끔 유혹이 이렇게 와요. 그러면 이제 얼른 티비를 꺼야죠, 뭐. 네. 그래서 그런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음식은 가히 감미하지 않다. 달거나 아름답게, 아름답, 어, 아름답지 않을지라 뭐 주림만 구할 따름이요. 배고픈 것만 면할 따름이란 얘기죠. 어, 맞는 얘기예요. 우리가 너무 많이 먹고 너무 그런 기름지게 먹어서 그, 어, 옛날에 없었던 그런 성인병들이 많이 생겼고, 옛날에는 먹을 게 없어서 굶주려서 어, 죽은 경우가 있었죠. 모든 게 적당해야 되는데 모자라지도 넘치지도 않게 그렇게 먹어야 되겠죠. 감미라는 얘기는 뭐 아주, 음, 아주 맛 좋은 음식을 얘기하는 거죠. 우리들이 너무 그, 그 사치가 지나, 그 입 사치가 지나쳐서 뭐 맛있는 거라면은 뭐 땅끝을 마다 않고 달려가고, 또 어디가 좋다 그러면 심지어 어, 해외까지 먹으러 가는 그런 식도락에 어, 빠져 있잖아요. 어, 그것도 사실 굉장히 어, 그 죄를 짓는 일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거처는 가히 안태하지 않을지라. 네, 너무 편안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 우리 집 꾸미는데 뭐, 어, 좀 정성을 다하죠. 아, 그, 제가 요즘 우리 아파트에 새로 이사 오는 분들 많아요. 그리고 어, 새로 이사 갈 사람도 많이 보고, 또 전에 이 사람 저 사람 겪어보니 대부분 이사 갈 때 가구들을 새로 장만하느라고 다 버리고 가더라고요. 그리고 시, 어, 저도 제가 이사 올 때 그 이삿짐 센터에서 그러더라고요. 뭐 어떤 거 버리고 가실 거냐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가는 집에 맞춰서 가야 되니까 그런 면도 있겠지만 그러더라고요. 근데 어, 제가 쓰는 그 농은 어, 한 이십 년 전에 어, 그 주니어장이 있죠. 아주 얄팍한, 응? 다 세 짝 다 합쳐봐야 이십만 원도 안 되는 그런 허름한 가구입니다. 근데 이제 뭐 저희 집에 어린 아이가 없으니까 엄마랑 살고 있으니까 어, 뭐 이렇게, 음, 더럽게 쓰지 않았어요. 그래서 계속 끌고 다닙니다. 네, 그거 하나 잘하는 것 같아요. 네, 새로 장만하면 또 부시고 새로 <laughs> 또 뭐 또 공해가, 어, 뭐랄까 환경오염이 예, 되겠죠. 네, 그래서 너무, 어, 그, 그게 잘 꾸미고 살려고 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집도 알맞게 평수가 맞아야 되지 너무 큰 집. 그 또 따지고 보면은 제가 옛날에 수지침이나, 어, 어떤, 어, 그, 어, 사주학 공부할 때 보면은 집이 좁을수록 사람들끼리 부딪히잖아요. 가족들끼리. 그래서 미운정 고운정이 다 들고, 어, 그런 어떤 인간적인 교류가 있는데 집이 넓을수록 각자 방에 들어가서 문 방콕, 문 탁 걸어 잠그고 방콕하고 나오지를 않는 거예요. 각자의 그 개인의, 어, 공간을 가지고서, 어, 그게 서로 대화를 하지 않게 되, 된다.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세상이 점점 다 홀로 세대이니까 뭐 어쩔 수 없는, 어, 추세라 하더라도, 어, 그 집을 검박하게 살아야 할 것 같아요. 저는, 어, 제가 지금 이십 평 정도, 이십일 평 정도에 살고 있는데, 음, 만약에 어머니가 안 계시게 되면 제가 이거보다 줄여서 갈 생각입니다. 그것도 뭐 물론, 어, 새들어 살겠죠. 네. 그래서, 어, 이게 거처는 가히 안태하지 않을지라 뭐 병들지 않을 따름이니, 그러니까 비바람 막아주고, 어, 병해충에, 예, 노출되지 않을 정도로, 어, 이렇게 단둘이 하고 살 정도이니, 오직 그럼 뭐야, 어, 이 정도는 아주 검소하게 살으란 얘기죠. 그러니까 오직 뭐에 힘써야 되냐, 내적인 내공을 기르라는 얘기예요. 어, 겉으로 드러나는 것보다. 예, 이것들은 내가 죽으면 다 쓰레기고 누군가 후세 사람들이 다 치워야 할 것들이에요. 위에 것들은. 그러니까 음, 의복이나 음식이나 거처는 그렇거든요. 근데, 어, 내가 평생 가지고, 어, 죽을 거, 죽어도 누가 치우지 않아도 되는 것들, 어, 내 뒤처리를 안 해도 되는 것들은 이런 것들이죠. 어, 오직 이 학문의 공과 심술의 발음과 위의의 법칙은, 자, 공부하는 거, 학문하는 거, 심술, 마음 씀씀이죠. 마음을 짓는 것이니까 우리가 아우 쟤는 심술보가 아주 엄청 커. 어, 아우 쟤 웬 심술이야. 이럴 때도 이 심술이에요. 그거 뭐예요? 그때도 심술하잖아요. 마음을 짓잖아요. 어, 괜히 질투하고 괜히, 어, 그 뭐랄까 해코지하고 싶고 뭐 이런 마음이 심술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율곡 선생님이 말하는 심술은 마음 짓는다 그대로예요.
그러니까 마음 씀씀이. 네, 그리고 위라는 거는 카리스마죠. 네, 어떤 아우라가 있어야 되겠죠. 어, 그러니까 뭔가 어, 그 사람한테 범접하지 못하는 어, 그런 것들. 그러려면 안을, 내공을 키워야 되잖아요. 자기 안을 부단히 가꾸고 어, 그래야지 겉만 이렇게 화려하게 어, 산, 사, 살면은 어때요? 허전하죠. 네, 안이 어, 뭐랄까 꽉 차야지. 어, 그래야 어디에도 흔들림이 없겠죠. 네, 음, 그래요. 저도 좀 음, 많이 찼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별로 이, 이 따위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지금 다들 이 따위에 다 난리거든요. 여기 옆을 돌아보고 위를 돌아보고 밑을 봐도 다 어, 이 의복과 음식과 거처에 아주 다들 나날이 좀 더 좋은 것들을 향하여 위로 뻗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위의 법칙은 곧 날마다 힘쓰고 힘써서 가히 자족해서는 아니 되니라. 네. 스스로 그 정도쯤에서 멈추면 아니 되고 어, 늘상 갈고 닦아야 된다. 의복은 가히 화려하고 사치하지 않을지라 주임한 막을 따름이요. 음식은 가히 달고 아름답지 않을지라 주림만 구할 따름이요. 거처는 가히 안태하지, 안태하지 않을지라 병들지 않을 따름이니 오직 이 학문의 공과 심술의 마음씀씀이의 발음과 어, 위의의 법칙은 곧 날마다 힘쓰고 힘써서 가히 스스로 만족해선 아니 되니라. 네, 팔 번. 자, 여기 모르는 거가 있나 볼게요. 네, 어, 살필 찰 기억하시죠? 칭찬예, 즐길연이에요. 잔치연도 되고, 어, 다 배웠죠? 머물유, 싹묘, 싹묘, 묘. 그리고 맥도 기억하시겠지. 됐어요. 자, 극기 공부가, 자, 극기 공부, 극기는 뭐예요? 자기를 이기는 거죠. 어, 자기를 <clears throat> 이기는 공부가, 네, 제일 무서운 공부가 내 자신과의 싸움이죠. 네, 어, 자신과의 싸움, 어, 자기를 이기는 공부가 가장 날마다 쓰는데 간, 간절하니, 이럴 때 끊을 절 아니고 간절할 절입니다. 가장 날마다 쓰는데 간절하니, 그건 뭐예요? 늘 자기 자신을 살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른바 몸이란 것은 내 몸, 자기 몸이란 것은 몸이 어때요? 우리가 몸이 마음을 음, 아, 볼게요. 어, 내 몸이란 것은 내 몸 뭐야? 내 마음 따라 간단 말이야. 내 마음이 좋아하는 바, 내 마음이 좋아하고 편히 여기는 바, 그거죠. 내 마음이 조, 어, 좋아하는 바가 천리, 하늘의 이치, 하늘의 순리, 어, 그런 것, 어, 천리에 합하지 않음을 이름이라. 아, 그렇죠. 우리의 마음이 뭐, 뭐 하기 싫은 마음, 뭐 누구 좋아하는 마음, 지나친 마음, 어? 모자란 마음, 기죽는 마음, 이런 것들 모두가 원래 하, 하늘이 준 이치, 어, 그 순리, 그리고 어, 말하자면 이성적인 거, 이런 거를 마음이 어, 오히려 이기죠. 마음이 더 이기잖아요. 우리가 이런 이치나 도리나, 응? 그런 거는, 응? 어, 뭐랄까 배제하고, 아이 귀찮은 마음, 뭐 내 마음 따라서 또 뭐 자기 편한 마음, 또 이득을 보려는 마음, 이런 것이 천리를 배반한단 말이에요. 대부분은 어? 이 마음 따라가지 천리 따라 잘 안 가잖아요. 그래서 내 마음이 좋아하는 바가 천리에 합하지 않음을 이름이라. 뭐가? 몸이, 내 몸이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늘 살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반드시 모름지기 내 마음이, 그럼 살펴 검찰하는 방법이야. 이건 나중에 할 거예요. 반드시 모름지기 내 마음이, 그러니까 어, 색을 좋아하는가. 그러니까 내 마음이 좋아하는 바를 다 겨, 거론하는 거예요. 어, 색을 좋아하는가, 이익을 좋아하는가, 명예를 좋아하는가, 사환은 이 벼슬환이에요. 참. 어, 벼슬을 좋아하는가, 안일, 편안함이죠. 안일을 좋아하는가, 어, 즐길연, 즐길락이죠. 즐기기를 좋아하는가, 보배로운 구경거리를 좋아하는가 검찰하여. 이렇게. 그러니까 뭐요? 어, 내 마음이 좋아하는 것들이 이런 것들인가 아닌가를 늘 살펴봐서, 무릇 백가지 좋아하는 바가, 이 여러 가지 좋아하는 바죠. 백가지 좋아하는 바가 만약 이치에, 천리죠. 천리, 천리, 이치에 합하지 아니하거든 곧 일체, 일절 그래도 괜찮아요. 일절은 뭐예요? 절대로, 일체는 모두 이렇게 쓰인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뭐, 어, 뭐, 뭐, 주류 일절 이렇게 써놓으면 틀린다 그랬죠. 그건 주류에 대한 모든 것 이런 것이니까 주류가 절대로 이런 말은 안 되잖아요. 그럴 때는 일체가 맞죠. 근데 아, 그런 건 절대 안 돼. 그러니까 일절 이런 거 하지 마 이럴 때는 일절이에요. 모두 하지 마 할 때도 있죠. 왜냐면 근데 저희가 여기에서 일체로 읽어야 될 것 같아요. 왜? 여기서 거론한 것들이 모두잖아.
이게 이 이러이러한 열거한 것 모두를 의미한다고 봐요. 그 일 절도 괜찮긴 해요. 이 뭐 그 밖에 모든 것들 일 절 절대로 이렇게 해도 말은 돼요. 네, 알아서 골라 쓰십시오. 근데 두 개 다 무방합니다. 왜냐하면 거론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곧 일체 아프게 끊어서 싹과 맥도 머무르지 아니한 연후에, 연후에야 내 마음이 좋아하는 바가, 그 이제 어, 평정심을 유지하고 천리에 합해진단 말이야. 내 마음이 좋아하는 바가 그제서야 비로소 옳은 이치에 있어서 몸이 가히 이길 것이 없으리라. 더 이상 음, 뭐 애쓰지 않아도 될 거다. 다시 정리. 자기를 이기는 공부가 가장 날마다 쓰는데 간절하니 이른바 몸이란 것은 내 마음이 좋아하는 바가 천리에 합하지 않음을 이름이라. 반드시 모름지기 내 마음이 색을 좋아하는가, 이익을 좋아하는가, 명예를 좋아하는가, 벼슬을 좋아하는가, 편안함을 좋아하는가, 즐기기를 좋아하는가, 보배로운 구경거리를 좋아하는가 검찰하여 무릇 백가지 좋아하는 바가 만약 이치에 합하지 않거든 곧 일체 아프게 끊어서 싹과 맥도 머무르지 아니한 연후에야 내 마음이 좋아하는 바가 비로소 옳은 이치에 있어서 몸이 가히 이길 것이 없으리라. 위학이 제어 일용 행사지간하니 약어 평거에 거처 공하며 집사경하며 여인 충즉 심영 위학이니 독서자는 용명차리이니라. 의복은 불가화치라 어한이이요. 음식은 불가감미라 국이이요. 거처는 불가안태라 불병이이니 유시학문지공과 심술지정과 위의 지칙은 즉 일면면이 불가자족야니라.
극기 공부가 최절어 일용하니 소위 기자는 오심소호가 불합천리지위야라. 필수 검찰 오심이 호색호와 호리호와 호명예호와 호사환호와 호안일호와 호연락호와 호진환호와하여 범백소호가 약불합리어든 즉 일체 통단하여 불유무맥연우에야 오심소호가 시제어 의리하여 무기가극의리라.